뉴욕 센트럴 교회가 이웃 초청 가을 음악회를 열었습니다. 뉴욕 프라미스 교회가 할로윈데이에 아이들을 위한 행사를 진행했습니다. Welcome to Bank of Hope. 여러분의 소중한 희망을 가장 가까운 곳에서 응원하는 Bankers, Experts, Neighbors, Bank of Hope 제공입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단비TV입니다. 감사에는 오늘의 현실을 넘어 하늘의 풍성함을 누리게 하는 신비한 힘이 있습니다. 감사 기도로 하루의 시작과 끝을 보내시길 바랍니다. 단비TV 뉴스 전해드립니다. 뉴욕 센트럴 교회가 이웃 초청 가을 음악회를 열었습니다. 음악회는 엘리야 남성 중창단의 공연으로 진행되는데요. 찬양과 함께 7080 추억의 가요를 불러 초청된 이웃들의 큰 호응을 얻었습니다.
뉴욕 센트럴 교회가 지난 3일 주일 저녁 이웃 초청 가을 음악회를 가졌습니다. 300여 명이 참석한 이번 음악회는 엘리야 남성 중창단의 찬양으로 꾸며졌습니다. 곽병국 교수가 지휘하는 엘리야 남성 중창단은 찬양을 통해 전도와 선교, 봉사하는 사역단체이며 1998년 창단되어 활발히 활동해오고 있습니다. 헌터 드럼팀의 3고무로 음악회의 시작을 알렸습니다. 이어 엘리야 남성 중창단이 출연해 Hallelujah to the Saint, 저 높은 곳을 향하여, 사랑하는 나의 주, 주기도를 불렀습니다. 절제된 화음이 만들어낸 중창은 청중들로 하여금 찬양의 은혜 속으로 빠져들게 했습니다. 이어 담임 김재열 목사가 나와 환영 메시지를 전했습니다. 김재열 목사는 우리의 마음에는 무엇으로도 채워지지 않는 빈자리가 있는데 예수 그리스도만이 채울 수 있는 그 자리가 채워져야 우리가 비로소 행복할 수 있다고 말하며 복음을 전했습니다.
오직 둘째 아담으로 오신 예수님만이 그 비어있는 공간을 채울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이제는 누구든지 이 예수님을 마음으로 믿고 입으로 시인하면 하나님의 자녀가 된다고 했습니다. 외롭고 공허한 채울 수 없는 그 빈 공간을 예수님의 형상으로, 하나님의 형상으로 채워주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2부에서 중창단은 그리운 금강산, 보리밭 등의 가곡을 불렀고 이어 통기타를 치며 7, 80년대 유행했던 추억의 가요를 불러 참석한 이들의 마음을 열었습니다. 음악회가 끝난 후 교회는 참석한 이웃들에게 저녁 식사와 함께 선물을 증정했습니다. 추수의 계절 가을에 뉴욕 센트럴 교회의 전도에 대한 열정이 많은 열매 맺기를 소망해 봅니다.
요즘은 전도의 기회를 얻기가 쉽지 않은데요. 특히 어린이들을 전도하는 것은 더욱 어렵습니다. 뉴욕 프라미스 교회는 할로윈데이에 인근의 아이들을 초청하고 전도의 기회로 삼았습니다.
엄마와 아이는 행복한 사진을 찍고 여자아이는 얼굴에 페인팅을 하며 즐거워합니다. 아이들은 복도에서 풍선 인형을 받고 좋아합니다. 풍선을 만드는 집사님들의 손은 바쁘지만 기쁘게 섬기고 있습니다. 체육관에서는 각종 게임과 탈 것으로 아이들은 신이 났습니다. 행사를 돕기 위해 자원봉사자로 참여한 아이들이 눈에 띕니다. 아빠와 함께 온 여자아이는 게임을 합니다. 꼬마 아이는 상품으로 받은 캔디를 먹습니다. 지난 10월 31일 뉴욕 프라미스 교회에서 있었던 홀리윈 행사 모습입니다. 할로윈 데이이기도 한 이날 교회는 어린이들을 초청해 다양한 놀거리와 먹거리를 제공하고 어린이들에게 복음을 전하는 전도 행사를 가졌습니다. 이번 행사는 지역 주민 약 1,200여 명이 참석하였고 800여 명의 사람들이 예배를 통해 복음을 듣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We are here at Holy Wind, another year where we serve the community. That they get to come here to enjoy bounce houses, free food, face painting, balloon animals, and it's all free. We want to make this church known to them, and of course, Jesus' love known to them. So we want to serve them with love, and that there's a church here to embrace them. So we have a rally here at the end so we can tell them about Jesus and the good news that what Jesus have done for them.
이날 행사에 참석한 어린이들은 경품 추첨을 위해 교회 본당에 모였습니다. 어린이들은 동물 복장을 한 선생님과 함께 신나게 찬양을 하였습니다. 교학교 학생들이 준비한 재미있는 꽁트가 아이들의 마음을 사로잡았습니다. 이어 행사에 참가한 어린이들에게 예수님을 소개하며 복음을 전했습니다. 프라미스 교회는 할로윈이라는 세상 문화를 교회의 즐겁고 건전한 문화로 바꾸었으며 오히려 전도의 기회로 삼았습니다. 오늘 뿌려진 복음의 씨앗이 어린이들의 마음속에 고이 간직되고 열매 맺기를 소망해 봅니다.
할렐루야. 저는 미주 기독교 방송국 사장, 이사장 윤세웅 목사입니다. 그동안 안녕하셨어요? 우리 미주 기독교 방송국은 설립된 지가 금년이 30년이 되는 해입니다. 30년 전에 맨하탄에서 미주 기독교 방송국을 설립하고 그동안 여러 가지로 애로가 많았지만은 30년 동안 하나님께서 지켜주시고 인도해 주셔서 지금까지 방송이 끊어지지 않고 계속되어 있는 것을 먼저 하나님께 감사드리고 또 우리 미주 기독교 방송국 애청자 여러분이나 또 후원자들에게 먼저 감사를 드립니다. 30년 동안 저희들이 복음 방송으로 한국말로 말씀과 찬양과 한국말로 우리가 모든 정보를 다 제공하면서 우리 대한민국 동포 사회를 위해서 또 대한민국 뉴욕에 와 있는 교계를 위해서 우리가 방송으로서 최선을 다했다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또 앞으로 30년을 더 계속해야 되지 않겠는가라는 생각이 들며 또 의무감이 들게 됩니다. 여러분들의 적극적인 후원과 기도와 또 물심양면으로 도와주시는 것을 다시 한번 당부드리겠습니다. 30주년 개국 후원 감사의 밤을 이번 11월 18일 월요일 오후 6시에 대동연회장, 플러싱에 있는 대동연회장에서 개최하게 됩니다. 많이 오셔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또 우리 방송국을 위해서 후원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금년 30주년을 기념해서 우리 미주 기독교 방송국이 해야 될 일이 몇 가지가 있는데, 먼저 우리가 이 방송 지금 매개 외에 다른 FM 100.7, FM 100.7로 이 서포 카운티, 네사 카운티 거기에다가 이 FM 방송을 하나 설립해서 지금 송출이 되고 있습니다. 우리 미주 기독교 방송국 수신기는 엠파이어 스테이트 빌딩을 중심으로 해서 거기가 안테나가 있으니까 50마일 반경 밖에는 커버가 되지가 않기 때문에 저쪽 나사 카운티 끝 서포 카운티는 방송이 들리지를 않아요. 그래서 거기다가 FM 방송을 하나 설립해서 동시 방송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그 다음에 이번에는 아마 이 공중파 방송이 곧 나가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그래서 자동차 속에서도 들을 수 있는 그런 그 방송이 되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지금도 자동차의 그 수신기를 부착하면은 들을 수가 있지만은 또 지금 셀 폰 가지고 이 애플리케이션을 이용해서 들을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또 이 수신기나 또 이 인터넷 가지고 세계 방방곡곡에 우리 미주 기독교 방송국이 방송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심지어는 북한에서도 저희들 미주 기독교 방송국을 청취하면서 거기서 오는 그 얘기를 들으면은 북한에는 성경 찬송이 보급이 되지 않기 때문에 또 합법적으로는 보급이 금지되어 있기 때문에 우리 미주 기독교 방송국을 몰래 들으면서 기독교 방송국에서 나오는 그 성경 말씀을 이 노트북에다가 노트를 한다고 그런 정보를 제가 들을 때 <clears throat> 정말, 정말 눈물겨운 그런 생각이 많이 들었습니다. 또 중국도 마찬가지죠. 중국도 합법적으로 기독교 방송이 들어가지 못하는 그런 나라에 우리 미주 기독교 방송국 인터넷을 통해서 청취를 하고 있다는 그 소식을 들을 때 너무 감격스러웠습니다. 전 세계를 통해 퍼져 있는 우리 한국 동포들, 교포들, 그들을 위해서 24시간 한국말로 찬양과 기도와 또 성경 말씀, 또 설교 이런 게 배포되는 우리 미주 기독교 방송 하나님의 그 구원 사역의 일원으로서 우리들이 동참하여서 구원 대열에 같이 일을 한다는 그런 자부심을 가지고 또 책임감을 가지고 또 사명감을 가지고 우리 방송국 직원들이 열심히 합심 협력해서 우리 방송을 유지한 지가 벌써 30년이 됐습니다. 또 하나님께서 계속해서 저희 방송을 위해서 축복해 주셔서 앞으로 또 30년을 더 좋은 매개체를 통해서 더 좋은 또 공중파를 통해서 뉴욕뿐만 아니라 전 세계가 북한도 마찬가지고 전 세계 복음의 메아리, 참된 복음, 진리의 방송이 되는 우리 미주 기독교 방송국이 되기를 원하면서 저희들이 우리들의 최선을 다하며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따라갑니다. 여러분들도 우리 미주 기독교 방송국을 후원해 주시고 위에 기도해 주시고 또 좋은 일할 수 있는 인재가 발견되면은 우리 방송국으로 좀 보내주시고 또 위하여 기도해 주시길 바랍니다. 오는 월요일 11월 18일 오후 6시 플러싱에 있는 대동연회장에서 30주년 후원 감사의 밤을 갖게 됐는데 많이 오셔서 같이 하나님께 영광 돌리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교계 단신입니다. 대뉴욕지구 한인교회협의회는 11월 14일 월요일 금강산에서 정기총회를 가졌습니다. 신임 이사장으로 김영호 장로가 선출됐습니다. 교협산하 청소년센터가 11월 14일 월요일 정기총회를 가졌습니다. 대표로는 뉴욕 수정교회 황영송 목사가 연임했으며 이사장은 송윤섭 장로가 선출됐습니다. 교계 행사 안내입니다. 퀸즈 장로교회에서 다민족 청년 연합예배를 드립니다. 청년 연합예배가 11월 8일 오후 8시며 리더와의 조찬 및 대화가 11월 9일 오전 7시에 진행됩니다. 여러분의 많은 참여 바랍니다. 2019 뉴욕 사모 합창단 연주회가 뉴욕 효신 장로교회에서 열립니다. 일시는 11월 10일 오후 5시로 많은 분들의 관심 바랍니다. 뉴저지 교회협의회 시무예배 및 이취임식이 11월 14일 목요일 뉴저지 연합교회에서 열립니다. 대뉴욕지구 한인교회협의회 이취임식과 시무예배가 11월 17일 오후 5시에 플러싱 제일교회에서 열립니다. 많은 분들의 관심 바랍니다. 미주 기독교 방송국 KCBN 30주년 감사의 밤이 11월 18일 월요일 저녁 6시에 플러싱 대동연회장에서 열립니다. 여러분의 많은 관심 바랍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을 지고 지금 어디로 가십니까? 이 세상 어디에도 쉴 곳은 없습니다. 오직 예수님 안에 안식이 있고 평안이 있습니다. 오늘 하루도 하나님 안에서 평안하게 마무리하시길 바랍니다. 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